안녕하세요. 평선형입니다. 자, 십일월 사일이 됐네요. 원래 월요일 관심 종목을 올려야 되는데 십이월 사일 열두 시, 새벽 열두 시 삼십팔 분이고요. 오늘 월요일 관심 종목 다시 좀 올려드리려고 영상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한전산업 댓글 답변에 대한 영상 만들어 드리고 오늘 관심 종목 하려고 다시 영상 만들고 있고요. 자, 오늘의 관심 종목은 램테크놀러지라는 종목이고요. 유리기판 관련주인데 제가 시월 삼십일일 날 한빛레이저라는 이것도 유리기판 관련주죠. 여기서 지금 관심 종목 영상, 차트 분석 영상 만들어 드렸는데 뭐 바로 갈 수도 있고 눌렀다 가면 여기 지금 오천이백 원대 밑으로 일 차, 그리고 여기 사천칠백오십 원대까지 이 차 타점 보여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부터 그냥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어, 현재 박스 여기 지금 고점까지 장악이 나와 있고요. 사천, 오천칠백 원대 이상으로 장악이 나와 있는 모습이고 이 윗꼬리까지 같이 장악 잡아줬기 때문에 상승이 계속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램테크놀러지 가지고 왔는데 어, 사실 이거 와이씨캠이라는 지금 종목도 지금 윗꼬리 장악 나왔잖아요. 여기 이만 오천 원대 장악 나오고 이만 육천이백 원대까지 올라가 있는데 요것도 지금 종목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리고 피아이이, 피아이이 이것도 피아이이 이것도 지금 윗꼬리로 다시 한번 크게 힘이 들어와서 뚫어놓고 밑에도 살짝 장악으로 보여지고 있죠. 이십 선, 백이십 선 같이 뚫어줬습니다. 양봉으로. 이것도 괜찮고, 그리고 이제 램테크놀러지까지 제가 이렇게 봤는데 요 세 개 중에 오늘 골라온 게 램테크놀러지예요. 요게 지금 이 눌림목 박스를 이렇게 눌림목 박스인데 이렇게 쌍바닥이거든요. 근데 얘가 오늘 장악이 나왔어요. 사백팔십 선 같이 한꺼번에 뚫어주면서 여기 쌍바닥, 큰 쌍바닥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 음봉 이 시가가 여기가 지금 큰 쌍바닥의 중심값인데 여기를 지금 잡는 거의 한호가 차이로 사만 팔천 원, 사천팔백 원, 사만 팔천 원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사, 사천팔백 원 종가 마감하면서 여기까지 지금 잡아주는 모습인데 얘가 이제 앞으로 상승이 못해도 한 오천오백 원대까지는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보면서 눌러줬을 때 지금 여기 밑에 중간 박스죠. 이 점 팔오 박스인 여기 사백팔십 선이 있고 여기 이제 아래 박스를 만들어 놓은 여기 사천오백 원대까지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서부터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눌러줄 때 여기 사천오백 원대부터 여기를 일 차 타점으로 한 이십 선대까지, 한 사천사백 원대까지 여기를 일 차 타점으로 잡아보고요. 역시나 이번에도 이 이평선 백이십 선, 육십 선이 받쳐주는 여기, 여기 한 사천, 한 이백오십 원대, 그쵸? 사천이백오십 원대를 이 차 타점으로 한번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 차 타점, 이 차 타점 이렇게 잡아볼 수 있겠고요. 예, 상승으로 한 오천오백 원까지는 그래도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시간이 너무 늦어서 이렇게 짧게 그냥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 지금 손절 타점이라고 또 말씀드립니다. 사천이백오십 원 밑으로는 손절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 선까지는 또 이격이 또 있고요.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시간이 많이 오래 걸리니까 여기 이상은 이렇게 올라갈 때는 밑에 한번 손절 잡고 다시 여기 사천 원대부터 잡는 거를 권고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시간이 늦었으니까 오늘은 좀 짧게 이렇게 영상 남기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오늘도 그 차분한 평선이형의 관심 종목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화요일 활기차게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